안녕하세요. 대방종합사회복지관 즐거운 마을팀 팀장 배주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2013년에 마을공동체 사업을 처음 시작하면서 단지 안에 버려진 테니스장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안에 각종 주민들이 오물이나 폐기물을 버리다 보니까 쓰레기 산처럼 변화하기 시작했고, 그것에 불편감이나 어려움을 느낀 주민들이 다 힘을 모아서 같이 쓰레기를 치우고 그 장소를 경작해서 마을 텃밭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지금 마을상회라는 컨테이너에서는 매일 월화수목금 주민들이 직접 나와서 1시부터 5시까지 판매를 하시고요. 마을 텃밭도 마을 농부들이 직접 매주 개간 작업이나 수확 작업을 하고 매주 금요일 날 아침에 수확 작업을 해서 판매를 하고 그 수익금을 지금 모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판매된 수익금을 기반으로 지역 안에 어려운 청소년들에게 장학금을 지원하는 사업이라든지 어려운 주민들한테 나눔을 하는 김장 행사도 저희가 계획 중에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장사를 하면서 보람했던 일은 8월 달에 여기에 모여가지고 사람의 어려운 이웃들을 좀 얼마씩 도와주고 그랬걸랑요. 그런데 우리는 초등학교 6학년 아이를 갖다가 제가 자전거를 하나 사주기로 해서 자전거를 샀어요. 그래서 이제 너무 그 가정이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그 자전거를 사줬는데 이 볼 때마다 내려서는 절을 하면서 고맙다고 이런 말을 할 적에 아, 우리가 더 마을 상회를 열심히 해가지고 다른 애들도 그런 기쁨을 주고 싶고 그래요.